상대의 평타는 용의 숨결일까요? 용의 숨결이 맞아? 자, 너 이거 한 방이라. 진짜 한 방이라니까. 우리도 근데 이거 <laughs> 한 방이 나나? 아, 한 방이 나네요. 가자. 핫삼. 아, 용숨 반감할 수 있죠? 눌렀는데 이게 교체가 안 되네. 에너지 모으고 갑시다. 어차피 지금 rank up도 안 된 상황이고 에너지 모으고 가자. 트리토돈 체크. 뒤에 릴리 오니까. 뭐야? 아니 왜 이긴 거예요? 난 한 게 없어 진짜야.